자, 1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B, 각 C의 이등분선이 AD와 만나는 점을 E, E가 여기 있네요. 그 다음 F, F는 여기 있네요. 자, CF와 BA의 연장선의 교점을 H라고 하자. H는 여기 있습니다. H 여기. 자, AHF가 40도, 이 각이 40도이고요. 각 X의 크기는 여기 각을 물었습니다. 자, 보세요. BHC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유는 뭐냐면 BH, HC, CD를 그어보면 BH와 CD가 평행이죠. BH와 CD는 평행입니다. 그러므로 엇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40도, 40도가 되는 거예요. 40도. 그러면 이 각도 40도겠죠. 40도. 그러니까 이 삼각형 BHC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러니까 이 각 B의 크기는 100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각을 이등분 했으니까 여기는 50도씩 나누어 갖게 됩니다. 50도. 그러면 또 이 각을 볼까요? 자, 여기, 여기, 여기 구해보면 엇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50도는 여기와 같죠. 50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 X의 크기는 180도에서 50도를 빼면 됩니다. 180도에서 50도를 빼서 130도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요.